박정희 시대를 가장 대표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얘기하면 아무래도 경제성장에 대한 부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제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인권 탄압과 민주화 운동에 대한 부분도 중요합니다만 경제 성장이라는 부분들이 박정희와 박정희 시대를 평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쟁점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은 경제 성장을 좀 중심으로 해서 평가를 드리는데요. 몇 가지 평가를 하기 전에 제가 전제를 좀 말씀드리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하나는 저는 양비론을 좀 경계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독재냐 경제성장이냐. 현대사를 얘기를 하면서 그런 얘기들을 합니다. 이 한국 현대사의 과정을 건국의 과정에서 경제성장의 과정, 산업화의 과정, 그리고 민주화의 과정, 그 다음에 선진화의 과정으로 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인데 저는 사실은 그렇게 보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과정들이 하나가 시작돼서 하나 끝나고 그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고 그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 네 개의 과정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진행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한쪽이 중요한 시기니까 다른 한쪽은 무시해도 된다라는 것이 아니고 사실은 이 과정들을 복합적으로 평가를 할 때 그 시기를 제대로 볼 수 있다라는 게 저의 생각이고요. 두 번째로 이거는 제가 사실은 이 강의를 보시는 국민들한테 좀 부탁드리고 싶은 건데, 제가 경제성장에 대한 강의나 또는 이제 박정희 개인에 대한 평가를 할 때 가장 많이 뭐 댓글에 달리거나 하시는 말씀이 지금 배부르게 사는 게 누구 덕인데 그런 얘기를 하냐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근데 사실은 지금 뭐 배부르게 살고 있다라는 거는 누구 한 사람의 덕이 아니고요. 모든 사람들이 사실은 그렇게 노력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고, 그런 방식으로 비판을 하기 시작하면 사실은 그 시기를 객관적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누구 덕에 이렇게 사는데 라는 방식으로 해서 비판을 하거나 뭐 그 시기를 평가하는 부분들은 저는 일단은 역사를 객관적으로 보기 위해서는 지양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요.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한 시기에 어떤 경제 성장뿐만 아니라 어떤 성과를 바라볼 때 리더의 역할을 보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리더가 차지하는 몫이 굉장히 크니까요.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저는 국민의 역할, 전체 국민들이 어떤 역할을 했는가를 보는 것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저희가 60년대, 70년대 경제 성장을 얘기할 때 리더의 역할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아무리 좋은 리더가 있어도 국민들이 그 역할을 못한다라고 하면 사실은 그 경제 성장이라는 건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리더의 역할을 강조하는 걸 제가 반대하는 건 아니지만 국민의 역할도 같이 봐야 된다라는 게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어떤 전제로서 하나가 되는 거고요. 요 전제 하에서 제가 경제 성장에 대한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그래프는요, 박정희가 대통령으로 재임하고 있는 기간 동안에 1인당 GDP가 변화한 것을 보여줍니다. 1인당 GDP가 굉장히 급속하게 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60년대에서 70년대로 넘어가면서 한국 사회가 변화했다, 또 굉장히 성장을 했다. 이건 저는 부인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그 과정에서 많은 중산층들이 등장을 했죠. 그리고 이제 이 기간을 또 대표하는 것이 이제 경제 개발 5개년 계획입니다. 대체로 1962년에 제1차 경제개발 계획이 시작이 돼서 박정희 대통령이 있는 기간 동안에 4차례에 걸쳐서 경제개발 계획이 입안되고 실행이 됐고요. 또 그 기간 동안 굉장히 성공적으로 계획이 진행이 됐다라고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60년, 61년, 62년까지는 2%에서 4%에 그치다가 63년부터 급격하게 이 GNP의 성장률이 높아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높게는 한 15%까지도 보이죠. 여기 보면은 69년에 15%를 찍었고요. 그 다음에 76년에 또 15.2%를 찍습니다. 그리고 이제 낮은 것도 사실 79년에 6.4%가 있고 72년에 7.0%가 있습니다만, 이것도 61년 이전 또 63년 이전에 있었던 GNP 성장률에 비하면은 굉장히 높은 거라고 할 수가 있고요. 지금의 성장률을 생각하시면 사실 이게 굉장히 높았다는 걸 알 수가 있으실 겁니다. 물론 그건 전제가 있습니다. 사실 한 경제가 어느 수준에 올라갔을 때는 높은 성장률을 기록하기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개발도상국들이 보통은 아주 높은 성장률들을 기록하기 마련인데, 바로 한국이 이제 그때가 이제 60년대, 70년대라고 할 수가 있고, 수출을 보면 처음에 5,400만 달러 정도로 시작을 했던 수출이 1977년에 100억 불 수출을 달성을 합니다. 이건 많은 분들이 기억을 하실 거예요. 사실 70년대 오면서 그 당시에 박정희 정부 또 유신 정부가 내세웠던 가장 중요한 두 개의 슬로건이, 하나가 100억 불 수출이고요. 또 하나가 1인당 GNP 1000달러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해야 된다. 특히 이제 이게 굉장히 흥미로운 게 한국이 10억 불 수출을 넘은 게 71년입니다. 그래서 71년에 10억 불을 넘고 나서 한 7년 사이에 100억 불을 달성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단시간 내에 수출이 엄청나게 늘어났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물론 그렇게 되면서 수입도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 우리나라가 기본적인 이 천연자원이 없기 때문에 수출을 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수입이 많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데, 사실 항상 무역 적자에 시달렸습니다. 그래서 수출보다 더 많은 액수의 수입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적자 구조에 시달렸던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런데 이제 또 저축률은 굉장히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 시기는 뭐 지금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은행에서의 금리를 줬거든요. 그러니까 이율이 뭐 높을 때는 25%까지 줬을 때도 있고요. 낮아도 10%가 넘는 그 정도의 은행 이자를 줬습니다. 물론 거기에는요, 맨 오른쪽 편에 있는 물가 지수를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물가가 높아지면 은행에서 높은 이율을 주지 않으면 사실은 은행에다 돈을 넣는 게 의미가 없어집니다. 근데 물가가 이만큼 높기 때문에 사실은 이 은행에서도 상당히 높은 그런 금리를 줬던 부분들이 있고요. 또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저축률이 높아지는 거는 국내 자본 축적에 있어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가 있지만 물가가 높아짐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그런 인플레이션이라는 부분도 좀 감안을 해야 됩니다. 사실은 79년에 가서 경제 위기를 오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게 이 물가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제가 뒷부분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보이는 것 중에 하나의 특징이 한국에서의 높은 경제 성장률인데, 그럼 이제 다른 나라와 비교했을 때는 어땠을까라는 걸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60년대에는 일본이 굉장히 높은 성장률을 보이고 있고, 뿐만 아니라 이 대만이나 홍콩, 싱가포르도 굉장히 높은 성장률을 보이고요. 또 태국도 높은 성장률을 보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여기 지금 있는 나라들의 특징이 뭐냐 하면은요, 일본은 올림픽 특수라는 게 좀 있었습니다. 64년에 동경올림픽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일본과 한국과 대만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베트남 전쟁 특수가 있었습니다. 예, 태국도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그러니까 베트남에 군대를 파견을 했거나 또는 미군이 주둔을 하고 있거나 또는 베트남에 가는 물자들을 생산하는 나라들은 60년대를 통해서 굉장히 경제에 많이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뿐만 아니라 지금 다른 나라들도 높은 경제 성장률을 보이는데 70년대에 오면은 조금 차이가 나타납니다. 특히 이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게 경제가 어느 정도 성장을 하기 시작을 하니까 경제적으로 이 성장률 자체가 높아질 수가 없어요. 거기에다 이제 70년대 오일 쇼크도 오고요. 또 60년대 말부터 계속됐던 세계적으로 경제 정체 현상이 일어나는 거에 직격탄을 맞아가지고 일본은 이제 성장률이 좀 떨어지기 시작을 하고요. 반면에 한국과 중국과 대만은 70년대 성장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이제 이 어떤 수출 주도형 경제 성장이라고 하는 것이 빛을 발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도 한국을 비롯해서 이 70년대 경제 성장을 한 네 나라를 네 마리 용이라고 부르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게 한국과 대만과 홍콩과 싱가포르입니다. 그러니까 이 네 나라가 개발도상국 중에서 굉장히 높은 성장률을 기록한 나라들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사실은 아시아에서 한국이 경제 성장을 한 것이 꼭 한국만의 특징은 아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하나 있는가 하면, 두 번째로는 70년대에 가서 보면 상대적으로 다른 나라에 비해서, 그러니까 태국이나 인도네시아나 필리핀에 비해서 한국과 대만과 홍콩과 싱가포르는 높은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런 어떤 경제 정책들의 이 수출을 주도해서 나가는 경제 정책이 보여주는 성과의 특징을 보여주는 거다라고 하나 볼 수가 있고요. 남미의 국가들하고 또 비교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에 60년대부터 해가지고 미국이 원조를 주고 굉장히 집중을 했던 게 아시아만 그랬던 게 아니고요. 남미의 국가들에 대해서도 굉장히 중요한 미국이 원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케네디 행정부 이후에 아시아 국가들에 대해서 경제개발 원조를 시작을 하는데, 남미에 대해서는 Progressive Alliance라고 해가지고 미국이 특별 원조를 실시를 합니다. 근데 지금 이 차이를 볼 수가 있는 게 뭐냐면, 이 동아시아의 국가들은요, 대부분이 수출 주도형 산업화 전략을 짭니다. 그러니까 이 경제를 발전시키고 어떤 산업화를 하는 그런 과정에서 생산의 규모를 내수만 보고 하는 게 아니고요, 외부의 팔 규모까지를 생각해서 굉장히 큰 규모의 어떤 산업화 전략들을 합니다. 그리고 그게 이제 해외로 수출하는 것이 성공을 하면서 이런 성장을 하는데, 남미 국가들은 대부분 수입 대체형 산업화 전략을 합니다. 이 수입 대체형 산업화 전략은 외부로부터 수입을 줄이기 위해서 수입하는 품목들을 국내에서 생산하는 전략입니다. 수입을 대체하는 그런 산업화를 하는 거죠. 근데 수출 주도형은 우리가 잘하는 거를 수출을 하고 잘 못하는 거는 수입을 하겠다라고 하는 굉장히 전략적인 부분에 대해서 집중을 하는 반면에, 수입 대체를 하게 되면 모든 분야들을 다 발전을 시켜서 수입을 줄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투입하는 액수가 굉장히 커지게 돼요. 그러니까 수입하는 부분을 이 품목을 만들기 위한 거를 위해서 돈을 투입을 하는데, 그럼 그걸 통해서 어떤 이윤이 나오는가? 그러니까 수입은 줄 수가 있지만 사실은 거기에서 이윤을 뽑아내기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 부작용들이 60년대부터 70년대까지 남미 국가들의 대부분 집중이 됩니다. 그러면서 사실은 동아시아 국가들과 남미 국가들 사이에서의 경제 성장에서 큰 차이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추이는 한편으로는 한국만 발전한 게 아니다라는 걸 보여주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동아시아 국가들이 선택했던 경제성장 전략이 다른 데 비해서 굉장히 뛰어난 전략이었다라는 걸 다른 한편으로 보여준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과정을 통해서 국민 총소득의 변화가 나타나는데, 사실은 저희가 이 세계에서의 국민 총소득의 변화의 순위를 보면 그렇게 많이 성장하지는 않았어요. 이게 이제 뭘 얘기하냐면 60년대, 70년대라는 게 우리가 성장을 하긴 했지만 우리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거의 같이 성장하는 시대였다라는 거를 사실은 보여주고 있는 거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이 시기에 경제 성장이라는 거를 약간 비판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이제 이 그래프를 많이 이용을 하시고요. 또 세계 GDP 대비해서 한국의 GDP를 보면 여기에도 보면 60년대, 70년대는 대체로 한국에서의 GDP가 성장하는 부분과 전 세계가 성장하는 부분과 거의 비슷한 추세를 보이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한국에서의 성장 추세는 전 세계적으로는 저는 굉장히 예외적인 케이스다. 그래서 이걸 평가를 해보면 우선은 오늘날 한국 경제 구조의 기원이 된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특히 이제 이건 또 60년대와 70년대가 차이가 있는데 60년대에 이 경제 성장과 수출 주도를 했던 부분들은 대체로 노동 집약적 경공업이 중심이 됐습니다. 처음에 군사정부가 들어오고 나서 세웠던 경제개발 계획의 내용을 보면 중화공업이나 기계공업이 중심이 된 계획이 들어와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걸 하려면 엄청난 외부로부터의 원조가 필요합니다. 이건 이제 외부로부터 기계가 들어오지 않으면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우리가 50년대까지 농업이 중심적인 사회였는데 중화공업을 시작한다는데 아무런 기계가 없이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외부로부터 기계를 수입해 들어오고 기술을 가지고 들어와야 됩니다. 그러려면 돈이 필요한데 사실은 돈이 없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걸 미국이 반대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60년대 초에 제가 봤던 굉장히 인상적인 문건이 그 당시에 케네디 정부의 국가안보회의에 로버트 코모라고 하는 중요한 어떤 전략가가 있었습니다. 이 로버트 코모라는 사람이 쓴 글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한국은 labor intensive light industry를 해야 된다. 노동 집약적인 경공업을 해야 된다. 왜냐하면 한국에는 노동력이 제일 재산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 노동력을 이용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60년대에는 이 노동력이 기술력이 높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높지가 않은 그 기술, 이 노동력을 이용을 하려면 결국은 노동 집약적으로 가야 되는 게 아니냐. 그러니까 60년대 주요 수출품이라는 게 이제 옷이라든가 아니면 이쑤시개, 가발 이런 쪽으로 갔던 것이 기술보다는 노동력을 가지고 더 많은 생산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제 그런 구조로 갔던 거죠. 근데 이게 이제 70년대로 가면서 중화학공업이나 전자산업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이게 이제 오늘날 한국 경제 구조의 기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경제 구조가 바뀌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1차 산업에서 2차 산업과 3차 산업 중심으로 바뀌었다. 구조적으로 굉장히 많이 바뀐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중요한 게 수출 주도를 통한 대기업의 성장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기업이 생산을 할 때 국내에서의 내수만을 가지고 보는 것이 아니고 해외에서의 수출의 수요를 가지고서는 만들다 보니까 굉장히 큰 규모의 공장들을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포항제철을 만들 때 사실은 포항제철을 만드는 거를 조언하기 위해서 왔던 외국의 전문가들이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이 정도의 규모의 제철 공장을 만드는 건 말이 안 된다. 왜냐하면 한국에서의 수요를 보면 그 정도를 만들어봤자 사실은 쓸데가 없다라고 할 정도의 큰 공장의 플랜을 만든 겁니다. 근데 사실은 그렇게 됐던 포항제철이 굉장히 성공을 했죠. 근데 이 과정에서 사실 제가 굉장히 좀 눈에 띄는 건 사실 이 종합상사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70년대 중반부터 종합상사가 나타나는데 얼마 전에 있었던 굉장히 유명한 드라마 중에 미생이라고 하는 드라마가 있죠. 그 드라마가 이제 이 종합상사의 모습을 굉장히 잘 보여주는데, 아무리 저희가 만들어도 해외에서 이걸 필요로 하는 사람과 서로 연결을 시켜주지 않으면 사실은 수출이 안 돼요. 그러니까 어디에서 수요가 있는가를 파악을 해서 거기에다 공급을 해야 되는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데, 그 역할을 종합상사에서 한 겁니다. 이 종합상사의 시스템을 처음 만들었던 건 일본이고요. 한국에서 이 시스템을 도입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종합상사에 있었던 사람들의 역할이 70년대 중반 이후에 우리나라 수출이 늘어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서 사실 한국의 수출 주도형 산업화 전략이라는 것이 성공을 하게 되고요. 또 이 부분들이 한국의 경제 구조를 바꿔놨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